화덕에 구워서 함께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 칼도 아마 다이닝에서 가장 먼저 사용할 거.
아, 그리고 제가 진짜 소름 끼쳤던 일이 발생했어요. 제가 일찍 도착해서 화장실을 가서 분명히 볼일도 보고 손도 닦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쯤에 술을 마셔서 화장실을 다시 갔는데 어머나, 여러분 세면대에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 이거 닦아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휴지도 끝부분이 세모나게 접어두시는 거 알죠? 그것도 또 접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 끝나고 셰프님께 여쭤봤더니 화장실은 누가 쓴 흔적이 있으면 찝찝할 수가 있어서 바로바로 청소하신다는 거예요. 아, 셰프님 너무 완벽주의자예요. 아, 모수 화장실 리뷰는 제가 처음일걸요? 그리고 다음 메뉴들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쓱 보여주고 가셔요. 이것도 참 웃기죠? 물론 쌀을 세 개나 블렌딩 했다고 하지만 그냥 밥 위에 죽순이에요. 어, 너무 단순하잖아. 다음으로는 넙치 요리가 나왔습니다. 사실 halibut, turbot, 이 넙치류들의 생선들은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참 구이로도 많이 먹고 다이닝에서도 자주 보이는데 한국에선 잘 안 쓰는 식재료였던 것 같아요. 근데 모수에서 적극적으로 쓰고 계셔요. 사실 딱 이 디시들 보면 참 심플하죠. 어 근데 물론 넙치 정말 부드럽게 잘 익히셨어요. 껍질은 바삭하고요. 근데 소스 중에 하나가 태운 크림인데 그냥 크림이 아니라 태우셔서 색이 좀 어둡죠. 맛도 당연히 스모키하면서 무거워요. 근데 레몬 퓨레가 산미를 주니까 이게 또 두 개 밸런스가 맞지. 셰프님 요리의 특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살짝 달달하고 무게감 있는 무엇인가와 산미 있는 소스가 같은 걸 동시에 써서 밸런스를 잡는 거. 그리고 이것도 웃긴 게 레몬 퓨레 많이 써요. 그리고 좀 싼맛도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저 태운 크림이랑 만나니까 이게 갑자기 고급져지는 거야. 어, 참 어렵습니다, 요리. 근데 안성재 셰프님은 그냥 쓱쓱 하면 다 돼요. 어, 신기합니다. 아무래도 메인 요리가 한우구이다 보니까 레드 와인이 나오는 거겠죠? 주된 품종은 템프라니오라고 합니다. 모수 점심에만 먹을 수 있는 솥밥 요리가 나왔는데 채끝으로 추정되는 한우에 옥매실 소스를 곁들여 주셨어요. 참 이것도 웃겨. 얘도 옥매실 소스가 매실향도 나면서 산미가 확실해요. 근데 또 그렇게 물리는 정도로 달지 않아요. 음식에서 정말 중요한 게 산미인데 어, 셰프님이 정말 산미의 마법사예요. 밥은 확실히 버터 뉘앙스가 있어요. 그리고 죽순도 보시면 살짝 시어링 됐다고 해야 되나? 그 누룽지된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또 맛있는 거야.
좋은 산미 있는 소스 묻은 한우랑 죽순 솥밥이랑 먹으면 뭐 말 다 했지, 그죠? 오, 근데 전에 왔을 때보다 이 한우가 좀 더 지방기가 많아지고 부드러워진 느낌? 사실 저는 소스랑 밥이랑 먹을 거면 이렇게 조금 마블링 있는 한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식 다이닝의 마무리는 어쩔 수 없이 밥이 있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한식에서 기본이 밥이라서 밥이 맛있어야 돼요. 또 이 솥밥 웃긴 게 모든 밥을 다 쓰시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맛있는 부분만 쓰신대요. 그러니까 더 맛있지. 저는 솔직히 모수에서 아쉬운 점 뽑으라면 디저트 파트예요. 메인 메뉴 이후로는 좀 특색이 없다고 할까요? 제가 알기로는 따로 파티셰가 계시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저 증편은 한식 카테고리 안에 있다는 점 빼고는 그렇게 큰 특색이나 맛은 잘 못 느끼겠어요. 그냥 레몬향 나는 증편의 느낌이랄까? 콤부차도 발효라는 카테고리라서 활용하시는 거라고 보는데 이 두 메뉴는 사실 애초에 뭔가 차별화를 주기 힘든 메뉴들? 어, 예전에 오미갈수 디저트 하셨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어, 그건 여름에 다시 나오려나요? 아, 뭔가 한식의 요소와 발효의 요소를 섞은 그런 뭐 디저트 없을까요? 다시마 아이스크림. 어, 이 머리숱 없는 중년 <laughs> 남성의 머리같이 생긴 디저트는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어, 다시마 아이스크림인데 아래쪽에는 카카오 닙스를 깔아주셨고요. 왜 까는지는 밍글스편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다시 설명드릴게요. 아래쪽에는 크럼블 같은 걸 깔아줘야지 덜 녹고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감태를 올려주셨어요. 참 특이하죠? 감태는 굳이 찾자면 김과 비슷한 질감과 맛인데 감태가 녹으면서 다시마 아이스크림에 잘 연결이 돼요. 어, 맛으로도 향으로도 잘 조화가 됩니다. 디저트의 감태는 저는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한 조합이에요. 와, 모수에서 식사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첫 번째 셰프님의 완벽주의자적인 성향, 장인 정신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자신감도 느꼈어요. 요리들을 보면 한식, 일식, 중식, 양식 뭐 다 섞여져 있어요. 약간 나는 다 잘해 이런 느낌도 있으면서 또 어떤 디시들은 그냥 단순한데도 맛있어. 어, 이런 모습까지도 보여주시고 뭐 하나로 어떤 카테고리로 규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수는 그냥 안성재 셰프님 스타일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날 운 좋게도 셰프님과 길게 대화할 수 있었는데 그날 아침에 좋은 재료 들어오면 그 재료들로 코스 구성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정한 다이닝 오마카세죠. 그래서 셰프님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들과 그날 들어오는 좋은 재료들로 코스가 구성되는 거예요. 물론 어느 정도의 틀은 있지만 이렇게 되면 퀄리티가 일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여기는 <laughs> 왜 매번 되죠? 굳이 스시로 치자면 코지마랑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진짜 재료의 본연의 맛을 극대화시키려고 노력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일정 수준을 넘으신 셰프님들은 결국은 뭔가를 더하기보다는 요리를 점점 단순화시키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의 본연의 맛을 끌어내고요. 사실 이게 이렇게 하면 정말 맛있게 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장인들은 해낼 수 있죠. 최고의 식사는 모수에서. 수민슐랭이었습니다.